캠핑의 목적은 답답하고 삭막한 도시를 떠나 대자연 속에서 자립심과 협동심을 기르고 심신을 단련하는 것이다.
대장님!
어?
그런데 왜 저희는 답답하고 삭막한 도시에서 캠핑을 하는 겁니까?
아, 저기 그건...
<laughs> 자, 다들 주목하세요. 모두 뉴스 보셨죠? 강원도에 집중호우가 내려 원래 가려고 했던 캠핑장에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. 부득이하게 학교에서 일일 야영 체험 학습을 하기로 한 거니까 모두 진지하게 임해주시기 바랍니다.
우린 진짜 캠핑장에 가고 싶다고요.
그래요? 잘 알겠습니다. 여러분 뜻이 그렇다면 체험학습은 그만두고 교실로 들어가 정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요! 그건 안 돼요! 이렇게 학교에서 체험학습을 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요. 맞습니다! 최선을 다하겠습니다!
아, 존경스럽습니다, 교장 선생님.
<laughs> 뭘요?
자, 그럼 자! 이렇게 편의상 인원을 세 개조로 나누도록 하겠다. 실시!
우리는 1조. 2조.
3조. 우리 조가 팀워크는 최고겠는데?
<laughs> 당연하지. 우리가 함께 놀아온 시간이 얼만데.
눈빛만 슥 봐도
그냥 척하면 탁이지.
한가하게 잡담 나누고 있을 시간이 있을 것 같나? 제일 먼저 오늘 밤 너희들이 잠을 자게 될 텐트를 치도록 한다. 실시!
네!
자, 내가 여기 기둥을 잡고 있을 테니까 너희들은 천을 잡아당기고 너희는 그 줄을 고정시켜.
<laughs> 좋은 리더를 만났군.
얘들아, 난 워낙 곱게 자라서 이런 험한 일은 못해. 힘들겠지만 너희들이 만들면 난 실내 인테리어를 맡을게. 힘내.
예. 아, 뭐 그래. 도움이 못 될 때는 한 발 물러나 있는 것도 괜찮지.
거참 내가 하겠다니까.
왜 그래? 망치는 처음부터 내가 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
저기 얘들아, 아직 멀었어. 이거 너무 무거워.
조금만 기다려, 민지야. 돌돌이가 나한테 망치를 주기만 하면 금방 끝날 거야.
누가? 내가? 절대 아니거든요.
이게 다 너 때문이야!
아니, 너희 둘 때문이다.
지금 보고 있거든.
자, 텐트가 완성됐으니 준비해온 재료와 도구를 이용해서 저녁 식사를 만들어 보도록 한다.
네! 아니, 왜 내가 물을 길어 와야 하는 건데?
자두 넌 음식 재료를 하나도 안 가져왔잖아. 숟가락이랑 젓가락만 달랑 들고 와서 거저 얻어먹으려고!
그야 그렇지만.
저기 그만해 돌돌아. 내가 많이 가져왔으니까 그냥 그걸로.
그건 안 돼, 민지야.
맞아! 다 같이 모아서 해먹는 건데 자두는 빈손으로 왔으니까 자두도 뭔가 일을 해야 공평할 것 같아.
<laughs> 알았지? 빨리 길어와.
웃기시네, 됐거든! 그깟 밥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야! 라고 하고 싶었는데. 저리 가! 너 때문에 밥을 굶을 순 없잖아! 어? 우와! 뱀이잖아! 이야, 서울에서 뱀을 보게 되다니! 야, 뱀! 너 이리 와봐! 어? 뭐야? 뱀이 후진도 하나? 어. 애쓰시네요.
<clears throat> 이거 진짜 숲속에서는 다 통하는 건데. 야, 이 녀석아! 뱀이 나오면 피해야지. 달려들면 어떡하냐?
대장님, 전 캠핑하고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평소엔 잘 지내던 친구들하고 자꾸 부딪히네요.
아니, 친구들하고의 문제가 캠핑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야.
그럼요?
바로 너 때문이다.
그렇게 직접적으로.
단체 생활에서는 내가 아닌 우리를 먼저 생각해야 돼.
우리요? 그게 무슨...
저기 애들 온다. 야, 이거 뱀 얘기하면 안 된다.
우리라고? 아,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지. 어? 뱀이다! 물 떠왔다. 우와, 카레네. 어. 카레는 좀 매콤해야 맛있는데. 누구 고춧가루 가져온 사람 없어? 어? 아, 여기 고추 있네.
그거 내가 가져온 건데 엄청 매운 거야.
그래?
하나도 안 매운데?
이상하다. 엄마가 엄청 매운 거라 그랬는데.
안 매운데 뭘 그래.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지 뭐. 우리 이거라도 넣자.
으아, 그걸 다!
걱정 마. 하나도 안 맵다니까. 이 정도는 넣어줘야. 내가 불 도울게.
최자두!
자, 다들 식사는 맛있게 했나?
네! 아, 캠핑인지 뭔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
자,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담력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다. 화장실, 음악실, 강당. 이 장소에 있는 깃발들을 가져오는 사람에게는 상품으로 삶은 감자와 고구마, 옥수수를 주겠다.
그래, 바로 이거야.
자, 출발!
내가 깃발들을 가져와서 감자랑 고구마랑 옥수수를 받는다면?
아니, 여기 우리 학교 맞아?
<laughs> 여기 세팅하느라 우리 직원들이 엄청 고생했다. 먹고 싶나? 그렇다면 빨리 깃발을 찾아내도록. <laughs> 뜨거, 뜨거. 정말 대단하군. 하지만 우리 캠프의 역사상 이 옥수수 깃발을 가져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.
그렇다면 오늘 한 명 나오겠는데요?
어디 한번 가져가 보시지. 공격해!
여기 깃발이요.
자두야!
자두, 너 우리 조를 위해 그렇게 열심히 뛰다니 감동했어. 아까 우리 저녁밥 망친 것 때문에.
무슨 소리야? 너네 언제 내가 남을 위해서 뭐라는 거 봤냐? 이건 나 혼자 다 먹을 거야. 뭐? 야, 너네들이 아까 날 얼마나 구박했는지 하나도 기억 안 나? 물 떠오라고 머슴처럼 부려먹고선 내가 배 터져 죽는 한이 있어도 이거 나 혼자 다 먹을 거야.
너 어떻게 그럴 수가?
자두야.
<laughs> 농담이야. 당연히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어야지.
뭐?
대장님, 우리 반 아이들 다 먹을 만큼 충분히 주실 거죠?
그럼 걱정하지 말거라. <laughs>
최자두! 최자두! 최자두!
얘들아, 다 익었다. 와서 먹어.
어라, 얘들아.